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, 안희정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홍성현 의원입니다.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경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들께 진심으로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. 충남 도내 아동양육시설 입소 아동의 대부분이 부모의 이혼, 가정경제 파탄, 학대 등 갖가지 배경으로 인해 입소하고 있는 실정으로 아동들의 생활 지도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적 불안정에 대한 치료를 위해 상담 및 심리치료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실정입니다. 그러나 도내 십삼 개 아동 양육시설 중 부여군 삼신보육원에만 심리치료사가 배치되어 있는 실정이며 각각의 개별 양육시설에 심리치료사를 각각 배치하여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상담과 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건강한 정신으로 향후 사회생활에서 훌륭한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야 할 것으로 판단합니다. 현행 아동복지법에는 이천십오 년 팔월 육일까지 심리치료사를 배치 완료하여야 하나 예산 부족으로 법 이행이 어려울 것으로 생각되며 현재는 충남 아당 아동복지협의회 한 명이 심리치료사가 배치되어 충남 도내 십삼 개 시설의 아동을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나 인력 부족으로 인해 지속적인 상담과 치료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에 심리치료사 세 명을 권역별로 추가 배치하여 도내 십오 개 시군을 총괄하고 시설 및 가정위탁, 그룹 홈까지 담당하도록 천안, 천안권 네 곳, 논산권 다섯 곳, 내포권 네 곳 아동양육시설로 권역별로 분리하여 상담 및 치료를 담당하도록 하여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. 시설 입소 아동 중 삼당 상담 치료가 필요한 아동은 지속적인 상담 치료로 양육 효과를 상승시키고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지속적인 만남으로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며 상담 일수가 늘어남에 따라 개별적이고 집중적인 상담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치료 횟수와 증가로 인하여 아동의 변화 예측이 수월해질 것입니다.
상담 치료가 필요한 아동은 충남 소재 십삼 개 아동시설에 칠백여 명 정도로 문제 행동이 잠재된 아동과 행동의 징후가 보이는 아동에 대해서는 시설별로 데이터 관리 및 아동별 사례를 관리하고 심리검사를 통해 상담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아동과 태세유종 아동에 대해서는 일반 심리상담을 충남아동복지협회에 신청 및 접수토록 하고 권역별 순위 심리치료사를 파견하여 치료 상담토록 해야 할 것이며, 실질적인 치료를 요하는 아동은 전문 치료기관인 심리상담연구소, 종합병원, 심리치료센터, 솔루션 위원회 자문 등의 의뢰 및 중재하여 치료를 받게 함이 마땅할 것입니다. 권역별로 순위 심리치료사가 배치되면 위험군 아동들에 대한 집중적이고 체계적인 상담치료가 가능해지며, 치료사 네 명이 배치되면 치료사 한 명이 한 달에 두세 명의 아이들 케이스별로 집중적으로 관리가 가능해집니다. 우리는 정서, 사회성, 도덕성, 발달이 늦은 아이들을 일반 아이들과 같은 수준으로 끌어올려 십팔 세 이후 자립해서 나갈 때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를 위해서는 심리치료사 권역별 추가 배치가 반드시 필요하며, 심리치료사 배치에 소요되는 예산은 팔천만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므로 안희정 도지사님께서는 최우선적으로 예산을 확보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